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삶의 가장 깊은 곳, 바로 사람의 마음이라는 미지의 영역을 탐구해보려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인연을 맺지만 상대방의 진심이 무엇인지 몰라 밤잠을 설치곤 하죠. 마치 안개 속을 걷는 것 같은 그 답답한 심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평화가 깃들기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한 인도하심이 여러분의 관계 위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의 씨앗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마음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은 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카드가 들려주는 상대방의 숨겨진 속마음, 그 긴박한 메시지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새로운 시작의 문턱에 서 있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현재 두 분의 에너지는 이제 막 싹을 틔우려는 어린 식물과 같습니다. 혹은 큰 폭풍이 지나간 뒤 비로소 찾아온 정적의 시간일 수도 있겠군요. 여러분은 명확하고 확실한 관계를 원하지만 상대방은 어쩐지 한 발 뒤로 물러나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그가 주춤하는 이유는 당신이 싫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삶과 새로운 사랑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는 서툰 노력 때문입니다. 과거의 실패가 주는 두려움이 그의 발목을 잡고 있을 뿐 그의 무의식은 이미 당신이라는 확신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흐름은 조금 더 깊고 예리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보여줍니다. 지금 상대방의 마음은 몹시 괴롭고 불안한 상태입니다. 어쩌면 현대인들이 흔히 겪는 공황이나 불면증 같은 정신적 피로감이 그를 짓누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한국 사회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다 생긴 마음의 병일 수도 있죠. 그는 당신을 단순히 연인으로 보는 것을 넘어 자신의 영혼을 치유해줄 안식처이자 운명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애착 인형을 품에 안고서야 비로소 안심하듯 그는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삶의 안정을 찾습니다. 그가 때때로 회피하거나 날카로운 말을 내뱉는 것은 당신을 밀어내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당신에게 부족한 사람일까 봐 겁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기적인 모습 뒤에 숨겨진 사랑받고 싶어하는 어린 영혼을 들여다봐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의 약함을 보듬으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가 당신을 시험하려 드는 못난 행동조차도 사실은 제발 나를 떠나지 말아줘 라는 간절한 비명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신뢰와 환경의 장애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여러분은 상대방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계실 가능성이 큽니다. 제삼자의 존재가 느껴지거나 혹은 그가 처한 복잡한 환경 때문에 관계가 정체되어 있다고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카드는 말합니다. 그가 다른 곳에 눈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얽혀있는 현실의 사슬이 그를 붙잡고 있다고요. 그는 회피 성향이 강한 사람입니다. 갈등이 생기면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동굴 속으로 숨어버리는 타입이죠. 이런 성향은 당신의 명확한 기준과 충돌하여 큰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의 진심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그는 당신과 함께 있을 때 느끼는 그 설렘과 안정을 놓치고 싶지 않아 합니다. 비록 지금은 현실의 벽에 막혀 한 걸음도 떼지 못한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는 당신과의 미래를 꿈꾸며 서서히 사슬을 끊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때로는 기다림 또한 사랑의 가장 고결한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인연이라면 결국 안개는 걷히고 길은 선명해질 것입니다. 마지막 이야기는 애증과 재회의 갈림길에 서 있는 분들을 위한 고백입니다. 두 분은 어쩌면 이미 이별을 경험했거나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큰 다툼을 겪으셨을지도 모릅니다. 서로가 너무나 다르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며 자존심의 상처를 입은 채 등을 돌리고 계실 수도 있죠. 하지만 놀랍게도 상대방의 속마음에는 데빌, 데벨, 카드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거부할 수 없는 강렬한 이끌림, 즉 애증을 의미합니다. 너무나 밉지만 도저히 지울 수 없는 사람. 그는 당신이 자신 없이도 너무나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 질투심과 불안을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곧 당신에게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쏟아낼 것입니다. 그것은 서툰 사과일 수도 혹은 갑작스러운 연락일 수도 있습니다. 그가 당신에게 돌아오려는 이유는 당신이 그의 인생에서 만난 가장 완벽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과정은 험난하겠지만 진심을 다한 대화가 이루어진다면 두 분의 인연은 이전보다 훨씬 더 단단한 금강석처럼 빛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하며 상처받은 마음이 속히 치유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관계의 회복은 사랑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에 기적 같은 변화의 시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늘 평안하십시오.